안녕하세요, 무비퓨레입니다. 무비퓨레 채널이 구독자 4만을 돌파했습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 이벤트로 Q&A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 TMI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정말 단순히 영화를 좋아해서 시작했습니다. 영상 편집을 할 줄 아는 상태였기에 유튜브라는 영상 플랫폼을 시작하는 데 있어 부담감이 적기도 했습니다. 또 영화 유튜버분들 중에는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상대적으로 많은 편인데요. 그렇기에 여자인 제가 영화 유튜브를 시작할 경우 남자분들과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영화를 추천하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로 인해 지금껏 몰랐던 혹은 보지 못했던 좋은 영화를 알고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영화에 따라 다른데요. 저는 보통 하루 4시간에서 6시간씩 매일 작업합니다. 약 5시간을 작업한다고 봤을 때 일주일이면 5 곱하기 7은 35니까 35시간이 되겠네요. 영화를 보고 원고를 쓰고 장면 장면을 편집한 뒤 목소리를 녹음하고 목소리 편집하고 영화와 목소리 밸런스 맞추고 자막이랑 효과 넣고 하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더라고요. DVD commentary를 가장 많이 참고합니다. 기사도 참고하지만 영화가 외국 작품일 경우 기사도 정확하지 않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도 일반 취재 기사보다는 제작자 인터뷰 기사를 신뢰합니다. 이외에 타이타닉 같은 실화의 경우 백과사전도 참고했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 위대한 개츠비처럼 문학을 다룬 경우에는 소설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팩트만을 전달드리려 하고 있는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잘못된 정보를 올린 적도 몇 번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영상을 시청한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오류를 알려주시고 정정해 주셨네요. 집단지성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는 문과였고 대학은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디자인학부 중에서도 영상 편집을 주로 공부하는 디지털 콘텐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어쩌면 그 덕분에 유튜브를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재밌는 점이 있다면 대학에서 영상 편집은 물론 애니메이팅, 특수효과 기술 등 여러 가지를 공부했는데요. 취업은 다른 방향으로 했다는 겁니다. 결국 전공 기술은 졸업한 이후로 유튜브 시작하면서 처음 썼네요. 질문을 받고 많이 생각해 봤는데요. 세상에는 워낙 훌륭한 감독님도 배우님도 많으시고 놀라운 작품도 많다 보니 딱 다섯을 고르기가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생각나는 대로 꼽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 인생 영화를 단 한 편 꼽자면 쇼생크 탈출입니다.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 없고 지금도 종종 생각날 때마다 감상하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저는 다른 건 다 어떻게든 참겠는데 억울한 건 진짜 못 참거든요. 그런 제게 있어 쇼생크 탈출은 참 충격이었습니다. 그 억울한 걸 다 참고 심지어 이겨내니까요. 희망은 좋은 것이라는 말에 깊은 감동을 받기도 했죠.
Hope is a good thing, maybe the best of things, and no good thing ever dies.
갑갑한 현재를 즐기는 법, 하지만 아름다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것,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게 만들어준 영화라 인생 영화로 꼽아봤습니다. 이외에 노트북도 좋아합니다. 특히 노트북은 저의 사랑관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Well, that's what we do. So it's not gonna be easy. It's gonna be really hard. I want all of you forever, you and me, every day. <laughs>
지금도 영화 노트북 같은 사랑을 하다 인생을 마치고 싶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최애 감독은 왕가위입니다. 왕가위 감독 특유의 차가운 듯 따뜻한 스타일이 좋아요. 외롭고 고독하지만 그럼에도 누군가가 나를 보듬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좋고요. 색감도 연출도 스토리도 대사도 뭐 하나 버릴 것 없는 작품을 여러 만들어낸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如果记忆也是一个罐头的话，我希望这块罐头不会过期。如果一定要加一个日子的话，我希望它是10000年。
또 다른 좋아하는 감독은 백투더퓨처, 캐스트어웨이, 포레스트 검프를 연출한 로버트 저메키스 감독입니다. 디자인을 전공해서 그런지 영상미가 독특하고 스타일리시한 영화도 아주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그림같이 아름다운 영상을 만드는 이명세, 웨스 앤더슨 감독도 애정합니다. 언제나 동화 같은 작품을 만드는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도 좋아하고요. 좀 있어 보이고 싶어 꼽자면 장뤽 고다르, 레오 까락스 감독도 좋아합니다.
Le ciel est blanc aujourd'hui.
Mais les nuages sont noirs.
최애 배우는 저는 연기 잘하고 다작하는 배우를 좋아합니다. 출연한 작품들이 완성도 높은 작품일수록 배우에 대한 애정도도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전도연 배우를 좋아합니다. 결말을 알리지 않는 리뷰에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결말을 포함하는 편이 조회수를 늘리거나 채널 키우기에 좋다는 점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결말을 알리지 않는 이유는 저는 공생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과 공생하고 싶어요. 저는 한때 영화 감독이 꿈이었고 그래서 영상 관련 학과에 진학했습니다. 전공 공부를 하며 단편 영화를 만들어 본 적도 있어 영화 한 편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 비용이 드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리뷰를 통해 결말을 알릴 경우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작품을 찾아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영상이 진심으로 홍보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 영상을 계기로 영화를 직접 보신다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께서 리뷰로는 재밌어 보였는데 직접 보니 아니네 라고 생각하시지 않을 수 있도록 명작 위주로 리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화 제작진들과 영화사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결말을 알리지 않고 있고요. 지금까지 결말을 알린 경우는 단 두 경우뿐인데요. 하나는 옴니버스 영화일 경우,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스트리밍은 물론 DVD로도 작품을 구하기 힘들 경우입니다. 로데 NT USB 사용 중입니다. 처음에는 집에 있는 마이크 아무거나 사용했는데요. 제법 좋은 마이크였는데도 불구하고 사용법을 잘 몰라서 지지직 하는 노이즈랑 저의 침소리가 너무너무 많이 녹음됐어요. 사용법이 쉬운 마이크를 찾아보니 로데를 추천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가격대가 높은 편이라 많이 망설였는데요. 분명 잘 될 거라는 믿음으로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니 사길 정말 잘했다 싶어요. 문제는 지금도 이 마이크의 사용법을 확실하게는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사용법이 쉬운 마이크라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때 영화 감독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인지 제작 과정에 관심이 많습니다. 영화업계에 몸을 담을 뻔했던 1인으로서 배우는 물론 감독, 제작진들에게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60여 명 정도 되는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밥상을 이렇게 차려놔요. 그럼 저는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스포트는 저한테 다 받아요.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요.
또 해석은 관객 개개인의 몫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독이 이런 영화다, 이런 메시지다 라고 직접 밝힌 것을 제외하고는 저 개인의 생각은 최대한 배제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채널을 통해 영화 제작자들 인터뷰도 진행하고 싶어요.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과 영화를 제작하는 분들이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친목의 공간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핑계가 아니라 진짜로 시간이 없어서 친구도 못 만난 지 벌써 2년이 다 되어가요. 저는 때때로 카페에서 작업을 하는데요. 얼마나 사람이 그리웠으면 카페에 들어가 일하는 분들께 주문하는 잠깐의 그 순간마저도 사람과 대화한다는 생각에 기분이 들뜨곤 하더라고요. 그런 저에게 있어 구독자분들은 얼마나 소중하게요. 조회수가 하나 둘 올라가고 댓글이 하나 둘 달릴 때마다 제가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